안녕하세요. 저희 오늘 12월 31일 이제 2025년 마지막 날입니다. 저희 17코스 이제 시작하러 나왔고요. 오늘 시간이 조금 이제 좀 늦게 시작하긴 했는데 오늘은 한 코스 정도만 하고 내일 1월 1일부터 이제 쭉 한번 이어서 해보도록 할게요. 오늘은 이제 고현 버스터미널에서 장목 파출소까지 이제 가는 코스고, 약간 이제 그 난이도가 좀 있는 것 같아요. 산을 좀 타야 돼가지고. 그래서 오늘 하여튼 가보면서 또 촬영도 해보고 어떻게 돼 있는지 보도록 할게요. 자, 시현이, 자, 화이팅 하면서 가보자.
화이팅!
자, 화이팅! 출발합시다. 고현버스터미널에서 이제 출발했습니다. 그 왼편에 이제 또 아파트하고 뭐 또 멋지게 돼 있습니다. 오늘은 날씨가 이제 좀 한 영상 뭐 1도에서 영하 뭐 마이너스 2, 3도 뭐 그렇게 된다고 하는데 아직까지는 뭐 괜찮은 것 같아요. 오늘은 뭐 좀 산속으로 또 이렇게 가서 뭐 이렇게 좀 가는 것 같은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현동 중곡 민원센터 골목 쪽으로 해서 쭉 길이 이어져 있습니다. 오늘 뭐 코스 그 길이도 되게 길고 난이도도 약간 보통 이상 뭐 돼 있고 약간 산 타는 것 같은데 어떻게 되는 건지 한번 가봐야겠네요. 이거 산을 뭐 얼마나 타는 건지. 거제도 지역은 이제 산으로 거의 산악 지형이 많아 가지고 산을 좀 많이 타는 것 같은데 이게 뭐 난이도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제가 가서 해보고 공유를 드리겠습니다. 코스길 따라 지금 가고 있고 아까 나무 데크로 해가지고 또 길이 이어져 있습니다. 요렇게 해서 뭐 약간 저 숲속으로 들어가는 거냐, 시연아? 요쪽 숲속으로? 한번 가보자. 어떻게 돼 있나. 저희 이렇게 지금 데크길 따라서 와서 길 건너가지고 여기 석름봉 이제 쪽으로 올라갑니다. 아마 이쪽에서 이제 그 산길로 뭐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쭉 여기 이제 오르막으로 해서 길이 연결돼 있는데 어떻게 돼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저희 이렇게 지금 초입에서 올라와 가지고 오르막길이 쭉 이어집니다. 오르막 경사가 그렇게 뭐 심하진 않고 산 높이 자체도 뭐 엄청 뭐 큰 산은 아닌 것 같아요. 지금은 뭐 꼭대기까지 지금 어떻게 돼 있는지 한번 가봐야겠네요. 괜찮으시나? 저쪽 가보자.
쭉 길 따라서 지금 왔고 석름봉 정상까지 2.6km 남았습니다. 시원아, 2.6km 남았대. 정상까지 쭉 가보자. 석름봉 정상 가는 길이고 이렇게 살짝 또 오르막이도 시작됐습니다. 아까 뭐 경사가 좀 있긴 하네요. 살짝은 아니고 경사가 좀 있는 오르막길로 해서 가고 있습니다. 아들하고 이제 와이프 잘 따라오고 있고 거의 이제 다 올라왔네요. 경사도가 꽤 있는 편입니다. 근데 이게 길이가 뭐 이렇게 길진 않은 것 같고 올라오는데 살짝 경사도는 좀 있네요. 오른발이 지금 계속 안 나서 가지고 오늘 저기 약국에서 뭐 바르는 파스인가 뭐 해가지고 하나 또 질렀는데 그거 지금 바르고 가고 있습니다. 저기 앞에 정자가 있네요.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석름봉 정상은 아닌 것 같고 아까 중간까지 왔는데 이렇게 또 배들이 쫙 정박돼 있고 뭐 멋집니다. 풍경이. 이쪽으로 해서 정자 방향으로 해서 길이 쭉 이어져 있습니다. 석름봉 정상으로 잘 가고 있습니다. 원래 오늘부터 이제 완전히 그 풀백으로 해가지고 그냥 다 짐 싸들고 나와서 그냥 돌아다니려고 했는데 조금 이렇게 또 한번 준비도 좀 철저히 해야 되고 해가지고 오늘까지만 이제 끊어가지고 하고 내일 1월 1일부터 이제 시원아? 완전히 제대로 내일 들어갑니다. 그래서 아마 뭐 2주 할지 3주 할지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우선은 뭐 하는 데까지 해보는 걸로 이제 하고, 이게 지금 11월 달에 이제 남파랑길 시작해 가지고 두 달 됐고, 이제 올해도 이제 오늘 마지막인데 솔직히 약간 망설여지는 게 있어요. 이거를 진짜 이렇게 끝까지 할 수 있을까, 그리고 이거를 꼭 해야 되나 이런 망설임이 있는데, 왜냐면 이제 같은 시간과 돈으로 조금 더 편하고 이렇게 좀 안락하고 뭐 즐거운 것도 예? 많이 할 수가 있는데 그걸 이제 안 하고 이걸 하는 이유는, 시연아, 이걸 하는 이유는 그 어려운 걸 이제 해내는 그 연습을 한다고 얘기했지? 어려운 걸 이제 해내는 연습을 계속 하는 거고, 그거는 평생 하는 거예요, 평생. 그래서 이것도 이제 하나의 우리의 미션이니까 쉽지 않잖아, 그지? 근데 어려운 걸 하나하나씩 해 나가면서 사람이 이제 자기 성찰도 되고 또 자기 이제 성취감도 훨씬 더 크고, 그지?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또 약간 뭐 힘들고 뭐 여기 여행하면은 솔직히 막 많이 싸워요. 영상에는 이제 못 담는데 엄청 싸웁니다. 엄청 싸워. 중간에 이제 우여곡절도 많고 또 세 명이다 보니까 의견이 다 틀리고 중간중간에 막 이렇게 또 안 맞는 부분이 많아가지고, 근데 이제 그런 걸 다 감안하고 이제 가는 거기 때문에 절대 쉽지 않습니다. 이게 셋이 다니는 게. 물론 혼자도 뭐 또 더 어려운 점도 있겠지만, 아무튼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또 힘을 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시연아, 이제 열심히 해서 가보자. 엄마는 저 안 보인다. 뒤에 지금 잘 따라오겠지.
없는데.
평지니까 이제 길이 괜찮으니까 잘 올 거야. 자, 그럼 시연아 화이팅하고 가보자. 화이팅! 여기 보고 할 수 있다. 화이팅 해야지.
화이팅!
오케이. 자, 가보겠습니다. 석름봉 정상 이제 가는 길이고, 이렇게 약간 쉼터처럼 돼 있습니다.
아빠.
표시됐어? 오케이. 자, 이쪽 방향으로 해서 자, 가보자. 아까 그 쉼터 지나가지고 쭉 이렇게 또 경사로가 이어집니다.
아, 성능봉
석릉봉은 아마 이제 요거 고개 하나 넘어가면 <clears throat> 거기가 아닌가 싶긴 한데 한번 올라가 봐야겠네요. 석름봉 정상 0.3km. 야, 근데 여기 산행이 뭐 이렇게 어렵진 않잖아, 이 정도는. 어? 어째 이것이 어렵다고 그럴까? 대청봉 어떻게 갔다 왔냐 너?
몰라.
어? 일로 와.
끝이야?
쭉 올라가. 석름봉 이제 얼마 안 남았고, 코스 자체는 초입에 뭐 살짝 오르막 좀 심하긴 한데 길지가 않아서 뭐 괜찮네요. 이렇게 어려운 코스는 아닙니다. 네. 자, 정상까지 잘 가보자, 시연아. 여기 이제 정자 하나 더 나오고, 시연아 여기가 정상 맞냐?
몰라.
한번 쭉 가봐.
성능봉!
나왔어. 몇 메다냐?
298m.
가봐.
자, 석름봉 도착 완료. 박수. 오케이. 17코스 이제 석름봉 정상이고, 저희 여기는 이번 코스는 아마 식당이 마땅치가 않을 것 같아서 아까 고현터미널에서 이렇게 김밥 4줄 사다가 지금 먹고 있습니다. 저희 맛있게 잘 먹어라. 오케이. 쭉 내려와 가지고 유계마을 방면으로 길이 이어져 있습니다. 날씨가 아까 석름봉 정상에서 살짝 또 추워졌다가 지금 내려오니까 날씨가 좀 딱 좋네. 지금 날씨 딱 좋지? 조용하고. 야, 이렇게 걸어 다니니까 시원해. 얼마나 좋냐. 운동도 하고. 김밥 맛있었지? 걸어 다닌 만큼 저 땀 흘린 만큼 맛있는 거예요 원래. 맞냐 아니냐?
아니야.
그러면 맞는 얘기가 뭔데? 뭐가 맞아?
몰라. 하와이드가 제일 맛있어.
<laughs> 아, 오늘 날씨가 이제 아주 좋아졌습니다. 아까 정상에서 이제 점심을 그냥 딱 빨리 잘 먹어가지고 계속 이제 가면 될 것 같아요. 그냥 쉬는 거 없이. 쭉 숲속길 따라서 이렇게 돼 있고 하청야구장 방면으로 또 길이 있습니다. 아직 뭐 한창 남았네. 아직 한창 남았어. 이게 이제 산속으로 완전 시원하. 여기는 숲속길이다 완전히, 그지? 길이 완전히 숲, 그 산과 산 사이에 그냥 쫙 잘 돼 있네. 이거는 완전 시원한 둘레길이네 이제.
그렇지라니.
엄청 좋은데 길이 걷기가?
힘들어.
뭘 맨날 힘들대. 코스길 따라가고 있고, 이렇게 여기는 완전히 평지길로 해서 지금 길이 아주 좋습니다. 완전히 다 360도 산으로 다 돼 있어 갖고 사람도 한 명도 없고 우리밖에 없어. 너무 좋네요. 너무 좋아. 날씨가 이제 많이 풀렸네요. 걷기 진짜 딱 좋네. 딱 좋아. 면사무소 이렇게 뭐 방면이 있고 길은 이렇게 쭉 이어져 있습니다. 여기 산책로길이 생각보다 기네요. 그 숲속 산책로길이. 엄마는 시원아 앞에 안 보인다. 빨리 갔나 보다. 그지? 쭉 따라서 가보자. 남파랑길 유계 방면으로 해가지고 길이 쭉 이어져 있습니다.
해가 이제 조금 비쳤다 안 비쳤다 하는데 좀 안 비치면은 약간 쌀쌀하고 비치면은 딱 좋고 그렇네요, 날씨가 지금. 그지 시연아? 시연이 저 장갑 죠? 손 안 시려? 오케이. 시연이 잘하고 있어. 코스길 따라 이제 내리막 시작됐고 옆으로는 또 이렇게 바다하고 마을이 쭉 보입니다. 아이고 멋지네, 멋져. 길을 걷다 보면 시원하 별일이 다 생겨 원래. 어? 남파랑길 이제 코스대로 해서 하청야구장 지금 이제 딱 절반 왔네요. 방향으로 이제 내려갑니다. 길은 이제 내리막에서 다시 평지로 해가지고 아까 그 석름봉 내려와서는 그냥 다 평지 아니면 거의 뭐 내리막식으로 해서 길이 완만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코스가 아주 쉬워요. 처음 초입 부분에서만 그냥 그 정도고 크게 아직까지는 어려운 게 없어요. 저희 쭉 내려왔고 이렇게 백구 한 마리 지금 막 착하네, 순하네, 순해, 순딩이. 예? <laughs>
백구다.
엄마한테도 간다. 한번 터치해달래. 백구. 아이고 예쁘다. 애기, 애기, 애네 아직 애기요, 애기. <laughs> 애기. 예. <laughs> 예. 귀엽지?
응.
예. 백구 여기 자기 동네 놀러 왔다고 막 따라온다.
백구.
<laughs>
아, 백구.
자, 너도 들어가라 이제. 빠빠.
아빠.
백구 안녕. 숲속길 이제 빠져나와가지고 이렇게 또 시골 마을 쪽으로 길이 연결돼 있습니다. 시원아, 시골 마을이 조용하지? 조용하고 좋다. 오늘 12월 31일인데 조용하다, 조용해. 하청야구장 방면으로 해서 여기 뭐 서상천이라고 있다. 시원아, 조그맣게 내천이 있고 쭉 길이 이어져 있습니다. 시원아, 그 17코스 종점 어디였지? 장목파출소. 거기까지 8.5km 남았대 지금.
하청야구장은
한 3km 남은 것 같은데 거기는.
아까 전에 2.6이었는데 백구 만났던 거지.
그래? 그럼 한 2km 남았겠다. <laughs> 동네가 시원해 아기자기하고 이쁘다 여기, 그치? 저 위에 집도 있고.
하청야구장 방면으로 해서 쭉 길이 이렇게 멋지게 이어져 있습니다. 아, 조용하고 좋습니다. 아주. 거제시 하청야구장 도착했습니다. 이런 게 있는 줄도 몰랐다, 야. 쭉 이렇게 돼 있고, 여기는 이렇게 관중석이 이렇게 조그맣게 잘 돼 있네요. 자, 내려서 가자, 시원. 거제 하청 119 지역대 이렇게 지나가지고 시골 마을길로 이렇게 길이 쭉 돼 있습니다. 종점까지는 이제 한 4km 남았겠다, 시원아. 한 4km.
6, 6, 응.
6km? 많이 남았네, 생각보다. 지금 거의 16km 걸었는데. 아무튼 쭉 또 길 따라서 가보자. 쭉 또 코스길 따라 가지고 잘 가고 있습니다. 시골길로 해서 길이 쭉 연결이 돼 있네요. 아직도 한 5km 남았겠다, 그지, 시원아?
5.2, 5.2.
어? 5.2? 빨리빨리 가자. 막판에 힘을 내야 돼, 원래 막판에. 나무가 이렇게 또 멋지게 돼 있네요. 낙엽은 다 떨어졌는데 멋지네, 동네 나무가. 쭉 길이 이어져 있습니다. 맹족숲 체험길로 해가지고 길이 쭉 이어져 있습니다. 아마 뭐 대나무 숲길을 뭐 해가지고 저기 앞에 대나무들이 엄청 많긴 하네요. 그 길로 아마 이어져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돼 있는지 한번 가서 보겠습니다. 저기 앞에 고라니 있다, 시원아. 봤어?
어, 도망가고 있어.
저거는 저기 야생고라니, 야생고라니. 집 없는 애. 저쪽으로 해서 도망간다. 사람들 오니까, 그지? 전봇대에 숨어 있다가. 어이구야,
It looks like a kangaroo.
저쪽으로 숲으로 들어갔어. 봤냐, 시원아? <laughs> 야생고라니. 대나무 숲길 이렇게 또 들어왔습니다. 시원아, 대나무들 봐라.
유자 찾았다.
어?
유자 찾아.
유자? 어. 거제도는 뭐가 유명하냐?
유자.
유자가 유명하지. 야, 대나무가 크다, 시원아.
유자 참 맛있는데.
쭉 길 따라서 대나무들이 있네요. 아니, 가보자.
저희 남파랑길 하면서 이제 거제 뭐 썸앤썸 스탬프 투어도 같이 하고 있는데, 남파랑길 코스랑 이제 완전히 겹쳐가지고 그냥 요것도 아들 같이 하고 있습니다.
응, 난 파란 길이야.
맹족순 체험길 해갖고 이쪽에 이제 그 스탬 박스가 있네요.
할미길 같아.
요거 그 완전히 겹친대요. 저희 남파랑길하고. 오케이, 잘 찍었어. 자, 그럼 요거 찍었으니까 이제 또 힘내서 가봅시다. 실전마을 방향으로 해서 코스가 쭉 이어집니다. 저희는 오늘 17코스 하고 아마 조금 더 18코스 조금 더 진행 가야 되잖아, 시원아, 그지?
안 갈걸?
안 가? 바로 17코스에서 끝나?
Mommy, we are doing 18코스?
18코스 조금 해야 된대. 거기 이제 종점에서 뭐 이렇게 정리하려면. 그래서 17코스부터 일단은 좀 빨리 가보자. 끝내러. 장목파출소 이제 방향 나왔고 아직까지 3.8km 남았습니다. 시골길 이제 쭉 내려와 갖고 장목까지 이제 3km 남았네. 조금만 더 가면 됩니다. 도로가로 또 길이 이어져 있어서 조심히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시원하, 여기 하청면 이제 빠이빠이다. 빠이빠이.
한국 파출소
장목으로 이제 가는 거예요. 장목면으로. 시원아, 장목면. 하청면 끝나고 장목입니다. 시원아, 이제 몇 킬로 남았냐?
0.9.
0.9. 저희 이제 여기 도로가 따라갖고 쭉 내려와서 장목파출소까지 이제 0.9km 남았네요. 코스길 따라 오늘도 뭐 다 완보했고, 일단은 종점도 도착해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, 시원아? 장목파출소 이제 가는 길목에 살짝 고바에 좀 경사길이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지금 거의 다 올라왔는데 바로 이렇게 또 마을로 이어집니다. 야, 다 왔다, 시원아. 다 왔어. 이제 내려가면 이제 종점 같아 보니까 쭉 이제 동네길로 다시 들어와서 장목예술중학교 지나고 있습니다. 장목파출소도 얼마 안 남은 것 같고, 저 끝까지 이제 표지판 찾아서 가겠습니다.
장목파출소 도착했습니다. 이쪽은 지금 남파랑길 그 표지판이 파손돼서 경찰서 이렇게 외벽에 바로 붙여 있네요. 아, 18코스 도착 완료!
Let's go home now.
저희 장목파출소 도착 완료했습니다. 자, 지금 몇 킬로냐? 거의 22킬로 오늘 걸었고요. 17코스. 뭐 초반에 조금 그 어디지? 석름봉? 거기 뭐 가팔았는데 와이프랑 시현이 수고했고 코스가 조금 길었어요. 그래서 오늘 아무튼 잘 왔습니다. 시현이도 추운데 수고했어. 저희 이제 17코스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18코스는 저희 이제 한 구간 정도만 더 이어서 할 건데 다음 영상에서 이제 18코스 영상 들어가겠습니다. 자, 17코스 완주 축하!